일 톤을 영업용 번호판과 같이 구매를 해주신 사장님께서 혹시 이제 거래를 하시면서 조금 뭐 좋았던 점이나 뭐 아쉬웠던 점 한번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유튜브 보고 왔고 마음 편하게 잘 처리해 주신 것 같아서 다음에 또 올 의향이 있고 잘 해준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신화트럭 최현석입니다. 오늘은 이제 남양주에서 오신 일 톤을 영업용 번호판과 같이 구매를 해주신 사장님께서 직접 찾아주셨습니다. 네, 사장님 안녕하세요. 사장님 혹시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남양주에서 온 신입 트럭커 땡땡땡이라고 합니다.
<laughs> 어, 사장님 그러면 혹시 일 톤 트럭을 사게 된 계기가 혹시 있을까요?
요즘 뭐 경기도 어렵고 해보고 싶은 마음도 있고 해서 새롭게 한번 도전해보기로 해서 이렇게 왔습니다.
사장님 저희한테 정말 구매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혹시 이제 거래를 하시면서 조금 뭐 좋았던 점이나 뭐 아쉬웠던 점 한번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유튜브 보고 왔고 마음 편하게 잘 처리해 주신 것 같아서 다음에 또 올 의향이 있고 잘 해준 것 같습니다.
신화트럭 화이팅!
국내 최초로 소모품까지 완벽하게 보장해드립니다.
중고화물차 에이에스 일 개월 이천 킬로미터 기준입니다.
신화트럭 화이팅!
신화트럭 화이팅!
신화트럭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금요일입니다. 화창한 아침이 밝았고요. 구독자님들의 미래도 이렇게 화창하면 좋겠습니다. 고객님께서 출고를 위해 오늘 와주셨고요. 차량 상태도 한번 보시고 톤 포터투 영업용 넘버가 포함된 차량을 구매해 주셨습니다. 차량도 꼼꼼히 한번 봐주시고 계시고요. 차량 상태도 너무 좋고 타이어도 굉장히 좋은 상태로 유지된 상태에서 출고가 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신화트럭 정용훈입니다. 이제 남양주 사장님께서 이렇게 마무리를 해주셨고요. 제가 없는 상황에서 이제 저희 같이 일 톤 파트를 하는 담당 친구가 이렇게 마무리를 해주었고요. 그래서 이제 사업자가 나와서 지금 현재 이제 일을 진행하실 사장님이십니다. 그래서 기존에 원래 다른 사업을 운영을 체계를 유지를 하시면서 병행해서 하신다고 하시니까 두 개 다 꼭 잃지 마시고 하시는 일 몸 상하지 않으시게 항상 건강관리 유의하시고 하시는 일 모두 잘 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신화트럭 정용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신화트럭으로 놀러오세요.